좋은 아침입니다. 이제 세례요한의 예비사역에 이어서 주인공이신 예수님께서 등장하시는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장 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9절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예수님께서 사실은 세례요한이 나는 몸을 굽혀서 그분의 신발끈을 풀기에도 합당치 않다라고 이야기한 주인공이신데요. 예수님의 등장에서 첫 번째 장면은 바로 그 세례 요한에게 물 세례를 받으신 장면입니다. 세례라는 것은 회개를 상징하는 것이잖아요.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죄를 대신하기 위해 오셔서 스스로를 죄인 중에 하나로 낮추신 이 사건은 어떤 의미에서 육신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마구간에서 인간의 몸을 입고 탄생한 것보다 더 충격적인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예수님은 참으로 겸손한 모습으로 그의 사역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요한은 이런 예수님에 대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라고 선언했는데요. 어린 양과 같은 겸손한 모습으로 그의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이렇게 세례를 받으시자 10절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이더니, 여러분 이렇게 어린 양처럼 겸손히 이 사명의 길에 들어서시자 하늘이 갈라지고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처럼 내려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린 양 위에 비둘기가 임할 모습 얼마나 아름답고 또 자연스러운 모습입니까? 만약에 성령의 비둘기가 내려오는데 밑에 어린 양 대신에 독사가 있다고 하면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아니면 어린 양이 아래에 있는데 위에서 날카로운 독수리가 내려오고 있다고 해도 얼마나 그림이 불안하겠습니까? 성령님은요, 사실은 기본적으로 평화의 영이시고요, 오늘 비둘기로 상징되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성령님이 임하기에 가장 좋은 준비는 어린 양과 같은 겸손함입니다. 자, 이렇게 성령님이 임하시자 하늘에서 소리가 났습니다. 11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공식적으로 이 사명, 이 메시아의 사명을 감당할 공생애를 시작하는 선언을 하고 계신데요. 너는 참 유능한 일꾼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하나님이 먼저 보시는 것은요, 그 사람의 역량이 아니라 그 사람의 그 사람된 인격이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놀라운 일을 하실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이시고 참 하나님 닮은 그 중심에 그 겸손과 사랑이 있었기 때문이지요. 자, 이처럼 어쨌든 성령께서 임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기뻐한다고 내 뜻을 다 이룰 존재라고 선언하심으로 그의 사역이 시작되어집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 사역의 출발은 성령이 임하심으로부터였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에 가셔서 자신의 첫 설교를 하실 때 성경을 펴서 읽으실 때 이렇게 읽으셨죠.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하시고는 이 말씀이 오늘 응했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성령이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사역이 시작되어진 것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성령께서 임하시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12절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13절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자, <clears throat> 여러분, 성령께서 그런데 임하시자 예수님께 능력을 장착시켜 주시고 은사를 장착시켜 주시고 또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물질을, 축복을 장착시켜 주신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예수님께서 임하시고 하신 첫 사역은 시험의 광야로 예수님을 나가도록 종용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좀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날 일부 잘못된 사람들에게는 성령은 축복과 동의어입니다. 성령 충만이 축복 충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를 손쉬운 삶에 안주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위한 싸움에 용감하게 뛰어들도록 격려하는 영이심을 오늘 예수님께 임한 성령께서 하신 첫 사역을 통하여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이곳에서 40일을 계셨습니다. 이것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약에 보면 광야에서 40일을 지낸 사람이 두 명이 나오죠. 하나는 모세고 하나는 엘리야입니다. 모세는 말씀을 받기 위해서 이 광야에서 40일 호렙산에 올라갔던 적이 있고요. 또 엘리야는 선지자 사명을 이제 마무리하기 위하여서, 완수하기 위하여서 호렙산을 향해서 40일을 또 걸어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사역의 시작을 40일로 시작하시고요. 사역의 마지막 부활하시고 나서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잖아요. 이것은 바로 그분이 말씀을 받는 모세와 또 말씀으로 받은 사명을 완수하려고 하는 이 엘리야와 마찬가지로 그분의 이 지상에서의 사역은 말씀으로 시작해서 말씀으로 마무리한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곳에서는 시험이 있었습니다. 사단의 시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광야에서 예수님은 시험을 받고 들짐승이 함께 있는 광야에서 시험을 받았는데요. 승리하셨죠. 아담과 하와는 정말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서, 들짐승이 함께하는 에덴 동산에서 시험을 받고도 넘어졌지만 예수님은 아무것도 없는 척박한 광야에서 들짐승과 함께 지내면서 시험을 받았지만 감당하시고 이겨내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 시험을 이겨낼 때에, 또 이 시험 한가운데 들어갈 때에 천사들이 들어와 수종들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이 시험을 이겨내고 또 시험 한가운데 직면할 때에 하늘의 도우심은 더 구체적으로 임한다는 사실도 볼 수 있습니다. 자, 14절입니다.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시며. 자, 이제 예수님께서 사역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데요. 이 시점은 요한이 잡힌 후입니다. 요한이 잡힌 후라는 것은 요한이 이제 예비자로서의 사역, 사명을 다 감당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주인공이 나타난다는 뜻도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요한은 백성들에게 그렇게 존중받고 존경받는 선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렇게 투옥되고 순교로서 그의 사명을 끝을 냈다는 것은 여러분, 이 복음에 대한 대적들의 저항과 이 반대와 박해가 얼마나 클 것인지를 또 암시하고 있기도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또 사역을 시작하신 곳은 갈릴리였습니다. 갈릴리는 당시 굉장히 낙후되어 있고 소외받는 지역이지요. 이것은 성경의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 멸시당하고 이렇게 이제 그 흑암이 있던 이곳은 영화로운 땅이 될 것이다 라는 예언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자, 이제 15절입니다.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받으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일성은 때가 찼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잃어버린 이 우리를 하나님 나라에 다시 가까워지게 하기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는 그분의 통치가 회복될 것이라는 가장 분명한 증거이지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을 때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일입니다. 죄악 가운데 살아왔던 자신의 삶에 대해서 회개하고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복음을 선포하시고는 그의 제자들을 이제 부르기 시작합니다. 21절, 26절 갈릴리 해변으로 나가시다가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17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자, 제일 먼저 부르신 것은 시몬 베드로와 그의 형제 안드레입니다. 이들이 바다에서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고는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사실 병행 본문을 보면 이미 안드레는 이 요한의 세례 요한의 제자였고요. 이제 또 그의 형인 시몬에게 예수님 안드레가 예수님에 대한 이제 그 소개와 관심을 표명했고, 이 둘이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시는 요단강에서부터 그분에게 인격적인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40절 41절에 보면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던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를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한번 예수님께서 만난 적이 있고요. 그리고 오늘 이 둘을 제자로 부르십니다. 사람 낚는 어부로 부르실 때에 그들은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제자를 부르십니다. 19절입니다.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20절 곧 부르심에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이번에는 그 선주인, 배 주인인 세베대의 두 아들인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셨습니다. 그들도 그때 배에서 그물을 깁고 있었는데 아버지도 품꾼도 배도 다 버려두고 곧 예수를 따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의 이 부르심에 그물을 버려두고 곧 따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병행 본문에 보면 이때 이미 베드로는 결혼을 해서 가장이었고요. 또 그의 장모가 위독한 상황에 있었다는 사실 앞에서 여러분, 가족에 대한 책임과 또 이 장모님에 대한 이렇게 간병과 이런 일들이 있는데 곧 따른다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야고보와 요한 역시 베드로와는 달리 선주의 아들이기 때문에 예수를 따른다는 것은 포기해야 될 것이 많습니다. 아버지를 포기한다는 것, 아버지의 유산을 포기한다는 것이죠. 아버지에게 있는 품꾼들을 포기한다는 것이고 아버지에게 있는 배를 버려둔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사람 낚는 어부라는 영광스러운 비전을 선택했고요. 이 복음을 이 부르심에 기꺼이 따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주신 본문 말씀 가지고 같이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의 왕으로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를 잃어버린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가까워지게 하여 주신 것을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운 이때 참으로 회개하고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받아들이는 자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나의 형편, 환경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주의 부르심에 응답하여서 하나님 고기를 낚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어부가 되어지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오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자신을 낮추시사 성육신하시는 데서 거치지 않고 죄인의 하나로 헤아림 받고 세례받으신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겸손의 어린 양 같은 모습에 성령께서 비둘기같이 임하신 모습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주님, 자신을 낮추는 겸손한 자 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비둘기 같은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시험 많은 세상을 살아갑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직면하여 승리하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우리의 전 삶이 말씀으로 시작해서 말씀으로 마무리하는 그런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